そうだよね。え
음, 쿠로의 발바닥 매우 좋았어. 예, 취미정점 이벤트가 시작됐고 우주비행사 성환 뽑기가 시작됐습니다. 어, 분위기 있네. 크, 멋있게 잘 만들었어 이번 이벤트. 우주 관련 이벤트라던가 컨셉을 꽤나 좋아하는 편인데 이제 게임 내에서 진행되는 그런 것들 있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짤막하게 뭐 행성 간에 넘나들거나 일어나 벌어지는 일들을 우주 내에서 이제 풀이가 되면서 난관을 극복해 나가는, 예. 이런 컨셉을 참 좋아하는데 지, 진짜 잘 만들었네. 해왕성, 명왕성, 뭐 토성, 지구, 목성 싹 다 구현해놔가지고 비지엠과 참 잘 어울리게 만들었어. 예. 분, 분위기 있죠? 이거 스테이지 배너 로, 로고를 잘 보면 스푸트니크가 그려져 있지. 음, 멋있네. 태양 속으로 들어갔다 나올 수도 있어. <laughs> 자, 그리하여 성환으로 바로 뽑기로 들어가 보는 걸로 해보죠잉.
コメントがひゃくあれば、そのうちななじゅうはボットでにじゅうはクソ。どうだい教授さん、何か買ってかないかい？
스킨도 새로 나왔고.
リコにはもう支払い通知が聞こえてるよ。チャリーンってやつ。
응. 야, 흥국이는 이거 꽤나 잘 나왔네. 클로토, 성환, 헬릭스 이렇게 있고, 클로토, 헬릭스가 서, 이제 복각한 것을 제외하면 이번 성환은 신케이인데 우주비행사복이라 그런지 이제 착 달라붙는 슈트가 어, 꽤나 세게 있어. 야, 이쁘죠? 린드. 모션을 보면은 <laughs> 로봇에서 사출해가지고 이제 무중력으로 유영하는 모션도 있고. 어, 멋있어. 홀로그램 식으로 되어 있네. 음, 음, 이 정도? 클로토 복귀. 린드도 이제 복각을 해가지고 이거 아마 뽑을 사람들은 아마 지갑이 꽤 남아나지 않을 것 같은데. <laughs> 헬리스 귀여워가지고 뽑으려다가 이제 힐러는 꽤 있어가지고, 예. 나중으로 미루는 걸로 계획을 잡았고, 그 다음 이제는 역시 성환. 예. 성환이 답이지. 언제 봐도 이쁘죠? 슈트가. 자, 그럼 바로 뽑아 보겠습니다. 지금 육십이 개, 석영가루 이만 천칠백오십 개. 뭐 나오겠지? 잘하면은? <laughs> 뭐 생각지도 못하게 천장을 칠 수도 있고. <laughs> 이렇게 쉽게 뜰 리가 없죠. 예, 누군지 한번 봅시다. 누가 나왔을까?
私はパナケイア。
아, 파나케이아.
平和とみんなの幸せのため。
共に戦いましょう。
파나케이아 뽑고 나서 써보니까 되게 유용해가지고, 예, 다른 힐러들 필요 없더라고. 그러니까 거의 다 거진 좋아하는 애들은 힐러로 쏠려 있어서 이제 섞어서 써주긴 하는데 파나케니아 좋습니다. 예, 되게 좋아요. 이쁜 것도 이쁜 거고 이제 성능도 꽤나 준수하고, 아, 너무 이쁩니다 진짜. 예. 혹시라도 뽑으시면 아쉬워하지 마시고 사용하시, 해, 사용해보신 거는, 예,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예.
マイです。お手伝いできることがありましたら何なりとお申し付けください。
어, 해결사 중에 마이도 좋지.
また会ったね、教授。私にもう一度見たことのない景色を見せて。
어? 와, 하츠치리? 이야, 성환 뽑으려고 일부러 저번에 하츠치리 픽업 때에 넘, 일부러 넘겼는데 이렇게 없네? 코플리 막판 깨려면 꼭 있어야 되거든요 이거. 아, 잘됐다.
ヤッホー、チョコだよ。
초코도 풀도 찍어줬고.
ラムと申します。無駄な。
람.
名はイブリン。公共の安全維持を 使 命としている。
아우, 내 사랑 이블린.
また会えて嬉しいわ。ラムと申します。放射能レベル。
ヤミーだよ。そ
오, 쓸만한데? 나쁘지 않죠? 예. 계속 돌려봅시다. 오. 끝까지 못 볼 수도 있고. 가차가 그렇지. 그게 묘미 아니겠어요? 예. <laughs> 짜릿한 손맛.
シーモです。教授。
바로바로 넘길게요. 이런 거는. 자, 뉴럴 픽업 확률이 그렇게 심한 편은 아니거든요. 어, 이렇게 그래도 간간히 삼성을, 삼성이 자주 뛰, 떠줄 때가 있어요.
シーモです。
네.
教授、僕に居場所を与えてくださってありが。
근데 개인차가 있기 마련인데 맵긴 맵죠. 어찌 됐든 간에. <laughs>
ラムと申します。無駄な自己紹介は省きましょう。業務に専念させ。フォーティーツーラボ出身、工学領域のエキスパート。
플래넷
また会えて嬉しいわ。また子供たちのベスト。
ヤミーだよ。
君が教授？どこかで会ったような。
초반에 그루브스 잘 썼었는데
私はグルーブ、クラブのディージェーをやってる。
디제이 컨셉이라 그런지 질리지가 않아 디자인이.
아, 지금 봐도 멋있다. 잘 뽑았어, 디자인을. 그루브를 다시 키울까 생각 중인데 애정이 있으면 역시 키워주는 게 맞겠지.
刺繍マイスターツイックスが来たよ。針穴に糸を通。
전지? 전지라고라고라? 미안하다 전지야. 너도 귀엽지만 아직 쓸 애들이 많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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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떠, 막 떠. <laughs> 누군데? 아하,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들의 시간을 아껴드리기 위해서 이성, 일, 이성 나오는 건 바로바로 뛰어넘길게요. 아직 클릭하지 말고 차분하게 천천히. 여기다 별 소용은 없는데 <laughs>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예. 근데 안 나와도 딱히 아쉬울 게 없는 게 <clears throat> 어, 하, 하나 떴네. 항공색 한번 볼게요. 아쉬울 게 없는 게
ヤ ミーだよ。そうだ。
ちょっと、あたしをまた会えて嬉しいわ。私ビアン、ここは食べ物足りてるのかしら。
에? <laughs> 미호?
私はミオ。またお会いしたわね、教授。
미호도 갖고 싶었는데 미호가 나왔네. 야, 대박인데 이거 오늘?
子供たちのベストパートナー。て
아, 아까 말이 끊겼는데 굳이 안 나와도 최근에 명주에서 절지랑 절지 전문으로 뽑아가지고, 예, 무과금으로 두 개 다 뽑았고, 그래서 뭐 딱히 아쉬울 게 없는 상황이어서 <laughs> 명조 절지랑 절지 전무를 뽑을 때 녹화를 안 했던 이유가 어우 너무 그러니까 맵기보다는 그때 재화가 너무 딸려서 진짜 아슬아슬한 상황이어가지고 오십에서 육십 뽑이었는데 진짜 이거 아, 나올 것 같지 않다 해서 돌려봤더니, 예, 딱 떴더라고요. 무과금으로. 예. 그래서 일단 거의 써도 안 나온다 생각하고 지금 돌려보는 거라. <laughs> <laughs> 와, 근데 내가 전에 갖고 싶었던 애들이 다 나오네. 신기하게. <laughs> 중복으로 두 개 뜨는 거는 엔지. 이거 진짜 흥국이랑 후로 떴을 때 운을 여기다 다 써버렸나 보다. 이렇게 잘 안 나오는 거 보니까.
カメリアが参りました。お茶の魅力。
오케이. <laughs> 보셨죠? 두 개 두 개씩 떠. 꼭 중복으로. 이게 좋은 게 전환이 되고, 전환이 된 거를 이제 다시 다른 애들 조각 사는데, 조각을 사는데 쓸 수가 있으니까 그건 나름 유용하다고는 볼 수 있는데, 저처럼 이렇게 좀 석영가루가 넉넉지 않은 상황에서는 좀 많이 아쉽죠. 예. 매우 꼬접을 할 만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천오백, 천오백, 그러니까 천이백, 천오백, 이거까지 천오백이니까 그러면 삼천에 사천이백? 일단 머릿속을 비우고 무지성으로 눌러야 되겠다. 무지성으로 클릭을 하는 게 답일 것 같아.
マイです。お手伝いできることがありましたら、何なりとお申し付けください。ま、ま、ま、またお会いしましたね、教授。私の名前、覚えています。ヤッホー、チョコだよ。教授、また会えて嬉しいわ。私は、
大空を愛する熟練パイロット、イヤハート。
你好、宇宙飛行士生還。
오, 나왔다.
銀河の果てより帰還しました。宇宙の物語を聞いてみたい？教授。
예, 떴습니다. 성환. 성환역 생각난다. <laughs> 일 호선인가 있잖아요. 성환역. <laughs> 얘 이름 볼 때마다 그거 생각나가지고. 이 잠깐 짚고 넘어가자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길게 설명 안 하는 건데, 매트릭스 아마 쓰리 보신 분도 있으실 거예요. 레볼루션. 그러니까 투 리로디드 말고 매트릭스 쓰리 레볼루션. 이천삼 년도에 나온 거. 마지막 시리즈였죠, 그게. 에이피유랑 참 상당 부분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어, 보자마자 와 싶었어, 진짜. 멋있어가지고. 미소녀 쪽 말고도 메카물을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이번에 뽑으려고 좀 겨, 결정한 이유가 넘길까 말까? 그럼 뽑을까 넘길까 고민하다가 이렇게 뽑은 이유가 아마 예, 그 이유가 좀 대다수였어요. 이쁜데 이제 이쁜 것도 이쁜데 이 로봇 이게 멋있어가지고 야, 역시 메카는 남자들의 로망이지. <laughs>
ヤニーだよ。そうだ。
マイです。
또 나온 애 있나?
お手伝
이렇게? 오케이. 기록을 해둬야 이제 어떻게 화-, 뽑기를 어떻게 했는지 알아볼 수가 있을 테니까. 근데 얀이랑 마이랑 보니가 자주 나왔네? 음, 오케이. 만 육천 개 남았네요. 이거는 그건가 보다. 이 투영이 아마 막판에 나오는 거. 이제 삼성 찍, 이제 사성 찍고 나오면 그 투영 같, 같은데. 잘 키워봐야죠. 네. 괜찮아. 이미 뽑았으니까. 어, 넌 들어가 있어. 없죠. 사이버이며, <clears throat> 사이버 미디어 출신 인형 열 명 이상 보유. 클라우드 이정표 D네요. 음, 인형 집결. 그룹의 인형 두 명 해결. 아하. 아, 우방도 배포로 현재 뿌리고 있습니다. 예. 그 랩업 목소리 좀 한번 들어볼게요.
機能強化完了。これでもっと遠くまで行けるね。
어, 멋있네. 목소리가 딱 이제 <clears throat> 우주복을 입은 상태에서 말하는 느낌. 재현을 잘한 것 같아요.
え太陽が西に傾いてからというもの、観測設備のスクリーンがずっと点滅してて。
아, 말 너무 귀엽다. <laughs>
や、やめてください、困ります。
하츠칠이랑 미오 랩업 목소리 듣고 깔끔하게, 예, 사요나라 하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뭐라 말할까?
なんだか直感が鋭くなった気がするわ。
와, 진짜 오늘 여러모로 이득을 많이 본 것 같네요. <laughs> 어, 세 명이가, 세 명이나 얻었네. 성환, 미오, 하츠칠이.
この力は私をどこに連れて行くんだろう。
음, 살짝 보이시한 목소리 마음에 드네. 자, 그럼 성환도 뽑았고 미오, 하츠칠에도 연속으로 당첨이 됐으니 나머지 석영가루는 아껴뒀다가 이제 더 마음에 드는 애가 나올 때 한 번 더 그때 퍼 부어버리는, 부어버리는 것으로, 예, 계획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운 좋으면 나올 수도 있겠죠? 오늘처럼 이제 픽도 좀 운 좋게 갖고 싶은 애들이 연속으로 나올 수도 있고. 예. 아우, 너무 행복, 너무, 너무 행복합니다. 아까 말했던 대로 딱히 안 나와도 아쉬울 건 없는 상황이었는데도 그래도 역시 막상 나와주니까 기분 좋긴 하네. 야, 진짜 근데 그리는데 엄청 오래 걸렸을 것 같다, 이거. 어. 음, 언젠간 이런 로봇이 미래에 나오겠지? 다음 픽업 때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여기서만 빠이빠이. 사요나라.
あ、あの、仕事中です。あ、教授、また徹夜でライブ配信見てたでしょ。そうだよね。
일어나!
ええー。
행복사.